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해피 바이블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린 말씀의 제목은요, 육백사십삼 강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계시록 칠 장 삼 절을 보시게 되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을 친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종들이 나왔는데요. 종에 관해서 알아보시게 되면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 보시게 되면 종은 주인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그래서 주인의 하는 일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종이라고 했고요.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보시게 되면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은 자를 가리켜서 종이라고 합니다. 한 구절을 더 보시게 되면 요한복음 팔 장 삼십오 절에 보시게 되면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거할 수 없는 자가 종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인을 치는데 인을 치면은 아들이 되는 거죠. 계시록 구 장 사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맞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고 했습니다. 인맞지 아니한 사람들을 해하라고 했는데 그러한 자들이 이제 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인을 맞으면 아들이 되는데 아들이 되는 방법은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보시게 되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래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자들이 아들로서 종이, 종에서 아들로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인침 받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그의 증거를 받는 이는 하나님을 참되시다 하여 인쳤느니라. 여기서 인은요, 도장인자죠. 도장인자, 인정을 받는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인을 쳤는데 그의 증거, 예수님의 증거를 받는 이는 하나님을 참, 참되시다 하여 인을 쳤다고 했는데 예수님은 지금 가셨잖아요. 가셨기 때문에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고 했습니다. 계시록 십구 장 십 절 그 밑에 부분에 보시게 되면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 대신 증거하는 영이란 말이죠. 영이라는 것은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여 생명이라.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예수의 증거가 되는 것이고요. 영이라는 것입니다. 이 영은요, 지금 성령의 종류가 많은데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칠 절에 보시게 되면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래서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고요. 그날에 가서 이자를 가리켜서 하나님께서 인을 삼으셨다고 했습니다. 학개서 이 장 이십삼 절 그 중간에 보시게 되면 그날에 그날이 나왔는데요. 그날은 로마서 이 장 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로 나옵니다. 그래서 그날에 내가 너를 취하고 너로 인을 삼으리니, 인을 삼았다는 것은 그 자를 가리켜서 하나님께서 인정을 했다는 것이죠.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그래서 택함을 받는, 도장으로 택함을 받는 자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자가 진리의 성령으로서 증거하는 이입니다. 그래서 진리의 성령에 관해서 말씀을 보시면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래서 예수님으로부터 듣는 것을 말하고요. 장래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진리의 성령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는 그 보낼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내가는 예수님이 아버지께로서 하나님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우리에게 보내주는 보혜사인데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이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진리의 성령. 그래서 진리의 성령이 예수님을 증거해 주는데 이 진리의 성령은 보낼 보혜사라고 했잖아요. 그럼 보혜사는요, 대언자란 그러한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요한 일서 이 장 일 절 그 중간에서부터 보시게 되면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그 대언자 앞에 조그만하게 삼자가 있습니다. 관조성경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보혜사는 파라클레트거든요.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로 곁에 파라와 부름받은 클레토스란 말의 합성어로 도움을 주기 위해 곁에 부름받은 자란 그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라이프 성경 백과사전에는 comforter 위로자, 카운셀러 상담자, mediator 중보자, 헬퍼 돕는 자, supplicator 탄원자란 이름을 갖고 있는 것이 이 보혜사입니다. 그래서 보혜사가 대언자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대언자로 오신 보혜사시고요. 이 예수님의 대언자로 온 자는 어, 진리의 성령이죠. 진리의 성령으로서 또 다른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또 다른 보혜사에 관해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 예수님이 하나님께 부탁을 해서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또 다른 보혜사라고 말씀을 드렸죠. 진리의 성령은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진리의 영이나 진리의 성령은 같은 것이죠. 그래서 이 또 다른 보혜사를 우리에게 예수님이 하나님께 부탁을 해서 보내주시는 그 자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진리의 성령이라는 것을 말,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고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이 성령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도 보시게 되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보혜사 성령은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 그러한 성령이고요. 다른 성령, 불같은 성령들은 전부 다 임하는 성령이었었잖아요. 방언도 패하고 예언도 패하고 지식도 패하고 이러한 성령들은 임하는 성령이었는데 이 보혜사 성령은요, 가르치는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성령을 통하여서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 그러한 성령이고요. 누구나 가르침을 받으면 진리의 성령을 누구나 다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계시록 칠 장 삼 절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여기 나무가 나오잖아요. 나무는요, 우리가 저런 밖에 있는 푸른 그런 나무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예레미야 오 장 십사 절에 보시게 되면 이 백성으로 나무가 되게 하리니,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을 상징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종에서 이제 인침을 받으면 아들이 되는 거죠. 아들이 되려면요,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 보시게 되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래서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그의 증거를 받는 이는 하나님을 참되시다여 인쳤느니라. 그래서 인을 맞지 아니하면요, 하나님의 인 맞지 아니하는 사람들만 해하라겠잖아요. 그래서 인을 받아야만이, 인침을 받아야만이 우리가 해함을 당하지 않기 때문에 인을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의 증거를 받는 이는 하나님을 참되시다여 인쳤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의 증거를 받아야 되겠죠. 예수님의 증거는 요한복음 삼 장 삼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그의 증거를 받는 이는 하나님을 참되시다여 인쳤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고 했습니다.
계시록 십구 장 십 절 그 밑에 부분에 보시게 되면 예수의 증거는 대언의 영이라, 대신 증거하는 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영이라는 것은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여 생명이라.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가 대언을 받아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진리의 성령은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칠 절에 보시게 되면 증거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그래서 진리의 성령은 하나님의 말씀의 성령으로서 증거하는 이가 있습니다. 이러한 증거하는 이가 하나님으로부터 인침을 받은 그런 자입니다. 학개서 이 장 이십삼 절 그 중간에 보시게 되면 그날에 내가 너를 취하고 너로 인을 삼으리니 하나님의 도장을 삼는 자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날에 가서 이게 하나님의 도장이 되는 그러한 자가 있다는 것이죠. 그날은 로마서 이 장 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로 나오고요. 이렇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도장을 삼은 그 자가 진리의 성령이라고 그랬죠. 성령은 진리니라 증거하는 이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증거하는 이가 진리의 성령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우리에게 알려주고 듣는 것을 말하시는 장래일을 말씀해주는 그 성령은 진리의 성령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셨죠. 그래서 비둘기 같은 성령을 받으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부탁을 해서 우리에게 보내는 보혜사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내가는 예수님이 아버지께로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이게 보혜사가 나왔잖아요. 보혜사라는 그러한 뜻은요, 대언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일 절 그 중간에서부터 보시게 되면 누가 죄를 범하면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대언자 앞에 조그만하게 삼자가 있습니다. 관주성경 해석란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혜사라는 것은 파라클레트거든요. 헬라어로는 파라클레토스로 곁에 파라와 부름받은 클레토스란 말의 합성어로 도움을 주기 위해 곁에 부름받은 자란 그란 뜻을 갖고 있고요. 이 보혜사라는 그란 뜻이요. 라이프 성경 백과사전에는 comforter 위로자, 카운셀러 상담자, mediator 중보자, 헬퍼 돕는 자, supplicator 탄원자, 사람을 상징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하나님은 영으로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보혜사 성령, 진리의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우리도 다 같이 진리의 성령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그래서 진리의 성령은 예수님을 증거하는 성령이고요. 이러한 예수님의 증거를 받는 이는 하나님을 참되시다 하여 인쳤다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그래서 보낼 보혜사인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대언자 보혜사시고요. 예수님이 하나님께 부탁해서 보내는 보혜사는 또 다른 보혜사란 말이죠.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그래서 또 다른 보혜사를 통하여 우리가 진리의 영을 받으면 우리도 진리의 성령을 누구나 다 받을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 진리의 성령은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내는 성령이고요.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요, 이러한 진리의 성령 또 다른 보혜사를 통하여 모든 것을 가르침을 받게 되면 나도 또한 진리의 성령을 받은 자로서 또 또 또 또 또 다른 보혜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영으로 계시다고 했잖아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한다고 했고요. 고린도서 삼 장 십칠 절에도 보시게 되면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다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이 세상에 보혜사로서 예수님을 대언자로 보내셨고요. 예수님은 하나님께 부탁을 해서 또 다른 보혜사를 이 시대에 보내므로 예수님의 대언자가 되는 또 다른 보혜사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도 진리의 성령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게 되면 많은 사람에게 인침을 줄 수가 있고 우리도 또한 또 또 또 또 또 다른 보혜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육백사십삼 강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